우주 최강 요괴인 아버지와 인간인 엄마 사이에서 동생과 함께 반려로 태어났는데 강력한 힘이 들어가 있는 일곱 개의 무지개 구슬 중 두 개를 받고 버려지게 된다. 부모 얼굴이 누군지도 모른 채 버려지고 유일한 가족이었던 동생을 챙기면서 공기 좋은 자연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숲에서 불이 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어 불길 속에서 동생과 이별하고 동생 찾아 헤매던 와중에 갑자기 차원문이 열리고 차원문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된다. 미래로 보내지고 처음 만난 아저씨에게 도와달라 했더니 대충 차원문 타고 온 걸 알았는지 그대로 양녀가 되어 같이 살게 되었다. 약자의 편에 서서 우주 최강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유전자로 양아치들을 혼쭐 내주는 정의로운 중학생으로 성장했지만 싸움질 때문에 전학을 밥 먹듯이 가는 불량학생이 되어버렸다. 매일같이 달려드는 양아치가 이번엔 가족들을 인질로 잡더니 아주 끝장을 보자 한다. 오니야 갈 때까지 가보자. 오늘 한 놈은 뒤지는겨? 피범벅 만들고 끝을 보려 했더니 의붓 동생이 깜빵 가고 싶냐고 그만내라 한다. 때마침 민중의 지팡이가 뜨고 범죄자는 면했다. 가족들 구하고 끝냈는데 갑자기 몇백 년 동안 박혀있던 나무에서 차원문이 열리더니 지네와 지네 잡으려는 사냥꾼들이 튀어나왔다. 자세히 보니 어릴 때 헤어졌던 친동생이다. 뭔 일인지 모르겠고 딱 봐도 지네가 나쁜 놈이니까 일단 베어버리려 했는데 팅 부러졌다. 내 안에 잠자는 요괴의 피를 깨워서 무지개 구슬 힘으로 부러진 검을 빔샤벨로 만들고 쑥 찔러 넣었다. 오랜만에 동생과 다시 만났지만 기억상실증에 걸렸는지 뉘신지 모른다 한다. 구슬이 유행인지 다들 무지개 구슬을 하나씩 들고 있고 동생과 같이 온 사냥꾼은 사촌 동생이었다. 기억상실증 걸린 동생이 나비의 저주에 걸렸고 저주 때문에 잠을 못 자는 불면증이 생겼다 하여 같이 떠나기로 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내비게이션 역할해주는 나무의 정령이 사실 너희 엄마가 인질로 잡혀있고 최종 보스 못 잡으면 못 구한다고 대충 최종 보스 잡아라고 안내해준다. 동생이 아는 지인에게서 저주받은 나비에 대한 단서를 얻고 사촌 동생과 친분 있는 가이드 벼룩이 최종 보스 주변에 간부들이 있다고 알려주면서 무지개 구슬 찾는 간부도 같이 처리해야 되는 일이 더 늘었다. 바로 간부 한 마리 만나서 빠르게 빔샤벨로 마무리 짓고 보내주었다. 여행하면서 무지개 구슬 힘으로 요기 흡수 능력을 배우고 두 번째 간부의 요기를 흡수했지만 검을 뺏겨버렸다. <laughs> 망했어 망했어 완전 망했어. 투정 부리는 사이 동생이 대신 맞고 쓰러져 버렸다. 동생이 맞는 걸 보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검을 강제로 뺏고 분노의 전기 빠지직 드래곤으로 통구이 만들고 이겼다. 은근슬쩍 찾아온 또 다른 간부가 통수 치려는 건지 대신 마무리 지어주고 무지개 구슬을 낼름 강탈해준다. 어릴 때 숲에 불을 지른 방화범이 나타나더니 당당하게 지가 그랬다고 한다. 너무너무 화가 나서 저놈은 반드시 조져야겠다 생각했지만 최강의 화염술사인지 화염방사로 다 뚫어버린다. 이번에도 통수 치려고 온 악당 간부가 눈앞에서 도발을 걸어주고 여친 뺏겼다고 멘탈 나간 방화범이 자연발화가 되어 알아서 퇴장해준다. 도망 잘 치는 간부 쫓아서 계속 따라왔더니 최종 보스가 마중 나와 있다. 아직 실력차가 많이 나지만 우리에겐 주인공 버프가 있긴 그런 거 없고 완전 전멸했다. 애들이라고 봐주는 거 없이 완전히 죽기 직전 웬 개가 등장해서는 막아준다. 알고 봤더니 아빠였고 아빠가 대신 싸워주는 거 멍하니 구경하다가 번개 맞고 기절했다.
통수치는 간부가 무지개 구슬이 사실 자기 누나 거라고 누나에게 돌려주려고 통수치고 있다 알려주고 도망 잘 치는 간부의 목을 댕강 자르더니 이제는 그냥 대놓고 친다. 이쯤 되면 사실상 같은 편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옛다 내 것도 가져가 쿨하게 넘겨주었다. 동생들이 같은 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고 바보 취급해주고 리얼 바보가 되어버렸다. 동생들 말이 맞았는지 통수치는 간부의 누나가 찾아와서는 세뇌시켜주고 동생을 완전 요괴로 만들어서 개판이 되어버렸다. 말 안 듣는 동생 말리려다가 피 철철 흘리고 겨우 원상태로 돌려놔 주었다. 아줌마에게 복수하려고 다시 찾아갔는데 주변에 있는 무지개 구슬을 싹 쓸어버리고 레인보우 아줌마가 되었다. 레인보우 아줌마고 나발이고 세뇌당했던 복수로 동생이 등짝 스매시로 찰싹 이어주고 한방에 죽여버렸다. 전에 구해줬던 아빠가 다시 찾아오더니 죽이면 안 되는 거였는지 엄마의 목숨이 아줌마의 목숨과 이어져 있다고 살려주고 딸들이 엄마를 죽이게 만들 계획이었던 아줌마가 일부러 죽었는데 왜 다시 살렸냐고 살려주는 검을 댕강 내준다. 최종 보스도 난입하고 서로 싸우고 난리 나는가 싶은 와중에 이때를 노린 통수 말렙부하가 그대로 통수 치더니 치명상 입히고 도주해준다. 가만히 팝콘 뜯으면서 구경하려 했더니 아빠도 그냥 가고 얼떨결에 우리만 남았다. 그래도 치명상 입었으니 할만하지 않을까? 중학생이라고 얕본 최종 보스가 많이 아팠는지 진심베기로 동생을 베어버렸다. 눈앞에서 동생을 잃은 분노로 완전 요괴가 되고 각성한 사촌 동생과 함께 배경이 우주가 될 정도의 우주 최강의 웅장한 싸움이 되었다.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으로 요기를 흡수하려 했지만 그래봤자 중학생이라는 건지 완전 패배로 끝이 났다. 최종 보스도 놓치고 동생도 잃고 다 끝났구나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슬쩍 다시 찾아와서는 부러진 살려주는 검을 넘겨주고 살려봐라 한다. 부러진 살려주는 검의 모든 힘을 다 써서 빔샤벨로 부활시키고 끌고 가려는 저승사자를 베고 동생을 살려내주었다. 부러진 검을 고치려고 찾아온 지상 최강의 대장장이가 무기도 없이 최종 보스 잡냐고 무기부터 구해라고 알려준다. 무기 얻으려고 산으로 들어가서 전에 만났던 나무의 정령이 엄마가 인질로 잡혀있는데 엄마를 구할 건지 말 건지 당연한 걸로 테스트를 해준다. 간단하게 테스트 통과하고 최종 보스의 딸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최종 보스가 가지고 있는 무기와 똑같은 우주에서 내려왔다는 검을 얻었다. 동생과 함께 무기를 얻은 모습 보고 인정해준 건지 아빠가 쫓아와서는 동생의 저주를 풀어내주고 불면증 치료한 동생을 꿀잠 자게 해준다. 최종 보스의 딸과 통수 잘 치는 간부도 같은 팀이 되고 오랜만에 찾아온 아줌마가 납치해서는 초강력 도발을 걸고 멘탈에 산산조각 내준다. 멘탈 터지고 제어 못할 정도로 화가 나서 엄마고 나발이고 그냥 찢어야겠다 행동했더니 동생이 정신 나갔냐고 정신 차려라고 뺨을 후려쳐준다. 찰지게 한 대 맞았더니 맨정신으로 돌아오고 동생의 기억도 찾았다. 동생이 새로 얻은 무기로 아줌마와 엄마와의 연결고리를 끊어주고 원한을 가지고 있던 아줌마가 구원받아서 이제 그만하겠다고 엄마에게 걸었던 저주를 풀어주고 떠나준다.
무기도 얻었으니 최종 보스와 정면 승부하러 찾아갔는데 그래 봤자 애들이라는 건지 진심 어른의 힘으로 한순간에 사라지게 생겼다. 이번에도 sweet하게 참견하는 아빠가 난입해서 대신 맞아주고 대피소에 들어가 있으라고 안전하게 보내준다. 대피소에 들어와서 이제까지 안 보였던 삼촌과 숙모를 만났다. 계속 대피소에 있을 순 없으니 삼촌의 우주 최강검과 본인의 힘을 합하여 빠져나오고 저주가 풀린 엄마와 처음으로 만났다. 온몸으로 맞고 치명상을 입은 아빠를 살리기 위해 요기 흡수 능력으로 도와주려 했지만 역으로 감당 못하고 혼이 나가버렸다. 이대로 죽으면 안 되니까 전설의 포켓몬급 희귀한 시간의 정령이 살려주고 나무 정령이 너희 집에 운석 하나 떨어진다고 빨리 미래세계로 가봐라 한다. 이게 뭔 개소린가 싶어서 할머니의 도움을 받아 차원문을 열고 미래세계로 돌아왔다. 미래로 돌아왔더니 진짜 운석이 떨어지기 직전이고 이 정도면 멸망 아닌가 싶었지만 최종 보스의 또 다른 분신이었던 담임 선생님이 막아준다. 그래서 알고 봤더니 운석 가지고 장난친 담임 선생님이 리얼 흑막이었고 최종 보스도 통수치고 세계 멸망을 꿈꾸고 있었다. 과거로 건너간 담임 잡으려고 했지만 돌아가는 방법을 몰라서 전설의 포켓몬 시간 정령에게 제발 돌아가게 해달라고 빌었더니 본인을 희생해서 차원문을 열어준다. 이제는 이런 기적 같은 차원문이 열릴 일이 없을 테니 지금까지 키워준 아빠와 동생에게 마지막 이별을 하고 고향인 과거 시대로 완전히 떠나게 된다. 통수 잘 치는 간부와 둘이서 같이 잡기로 하고 방패가 된 통수남의 희생으로 담임의 팔을 댕강 잘랐는데 구질구질하게 최종 보스의 딸을 인질로 잡아준다. 요기 흡수 능력으로 흡수시키면서 내가 양념 다 쳐놨으니까 한 방만 먹이면 된다고 파이팅 외쳐주고 전투력 제로인 친구가 가볍게 휘둘러서 완전히 조져준다. 이번에도 감당 못할 요기를 무리하게 흡수하고 죽어버렸다. 심심해서 봐줬던 건지 최종 보스는 아빠가 쉽게 잡아주고 최종 보스에서 그냥 보스로 떡락하고 딸과 함께 조용히 떠나준다. 떠나기 전 신세 많이 졌다고 다시 되살려주고 죽었던 통수 만렙 간부도 덤으로 살려준다. 그렇게 사건이 다 끝나고 가족들 곁으로 다시 돌아가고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다.